3차전, 4차전, 5차전 뭐 된다고 한다면 또 넘어갔네요.
오른쪽에 강렬한 스윙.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담장 넘습니다. LG 트윈스도 홈런으로 받아치고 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늦었지만 이렇게 해서 LG 트윈스는 분위기를 계속 살릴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뭐 오늘 경기로 보면 조금 늦었을 수도 있지만 시리즈를 생각하면은 뭐 충분히 의미 있는 홈런들이 지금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요.
박해민과 김현수가 홈런을 하나씩 9회 초에 때려내고 있습니다.
잠실 옮겨가면 선발 투수의 매치업이 황동재와 임찬규 선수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임찬규 선수가 3차전에 나와서 오늘 원태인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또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싸움이란 말이에요.
예.
자, 계속 갑시다.